슬라임 런처입니다. 귀여운 slime들을 잡아다가, 아, 잡다기보단 사육하는 게임이죠. 근데 뭔가 새로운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슬라임 랜처예요. 아, rancher예요? 아, rancher야? 어, 고, 고마워요. 어, 똑똑해서 좋겠다. 영어도 잘 읽고. 그렇죠. 우리 때는 초등학교 때 영어 수업이 없어서 그랬어. 우리는 중학교, 고등학교 가야지. 그때, 그때 이제 I'm a boy 배우고 이러니까. 자, 이렇게 얘들 이렇게 먹어줄 수 있죠? 자, 이리 들어와. 자, 이리 들어와. 들어와. 그래서 이제 얘들을 여기다 가둬서, 자, 이런 애들 이렇게 더 빨리빨리 이 뒤에도 농장을 더 만들 수가 있고요. 일단 저쪽 앞에 가가지고 해야겠어. 얘네들 어차피 분홍색 애들은 별로 돈도 안 되는 애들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애들은 별로 그닥. 근데 가끔 필요하기도 해요. 자, 여기서 이게 많이 데려올 수 있거든요. 이런 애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저 모아다가 농장을 만들면 이제 이거 이 밥도 줘야 되거든요. 예, 당근 같은 거 이런 거 줘서 얘네들을 키워서 다이아몬드를 만들면 그게 다 돈입니다. 그 돈으로 이제 점점 점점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게임이죠. 다시 버릴 수도 있고 버릴 수도 있죠. 미안 미안. 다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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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네, 일로 들어와. 그 다음에 이 위쪽으로 가서 좀 좋은 애들을 좀 먹어줘야겠어. 아, 예. 버릴 뻔했다. 토마토 이런 것도 좀 얻어갖고 오고. 이십 마리 가득 찼기 때문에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죠. 자, 하지만 이런 거, 이런 당근이라든지 그냥 다이아몬드 같은 거 좀 가져가가지고 이게 돈으로 쓰면 좋습니다. 이건 좀 겁나 싼 거기 때문에 당근도 가득 찼고, 어, 이거 이거 아, 그렇지. 돈, 돈, 돈. 돈 먹어주고. 천팔십이 엄청 끊겨요? 아, 그래요? 왜 끊기지? 아, 새로운 야생구역도 생겼고 새 slime도 생겼어요. 과학실이랑 새로 구입하는 것도, 아, 새로운 야생구역 생겼어요. 그건 좋다. 요걸 이제 여기다가 얘들을 골라서 이 안에 들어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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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여기다 이제 얘네들 사육하는 거야. 얘네들한테 밥도 줄 수 있어요. 얘네들이 뭘 좋아하더라? 어, 얘네들이 당근 좋아하던가? 당근, 야, 당근 먹어. 당근 먹어. 당근 먹으면 이제 얘들이 이제 다른 애들이랑 이제 번식하면서 저렇게 다이아몬드를 빼거든요. 저 다이아몬드를 이제 제가 가서 먹어주면, 이제 다이아몬드를 먹어주면 이걸로 돈이죠. 다이아몬드만 먹어야 되는데 이거 다이아몬드만 이거 어떻게 먹더라? 잠깐만, 잠깐만, 나오세요.
잠깐만, 야, 야, 잠깐만. 다이아몬드 좀 먹자. 야, 비켜봐. 야, 비켜와봐. 야, 비켜와봐, 임마들아. 야, 이거. 자, 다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고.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를 먹어주면 되죠. 당근도 이게 여기다 뿌려주고. 야, 이거 많이 먹고 돈 좀 많이 뱉어라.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이제 애들이 번식하면서 다이아몬드를 내죠. 요것이 이제 농장의 기본 개념입니다. 하지만 얘들은 굉장히 싸요. 얘들은 이제 싸구려 슬라임이기 때문에 가장 어떻게 보면 이제 축산업에서, 슬라임 축산업에서 가장 하위 계층, 이런 걸로는 이제 돈이 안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프리미엄, 프리미엄 한우급 뭐 그런 걸 이제 갖고 와야지만 돈이 좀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이제 이게, 이게 이제 같이 버려주고, 자, 당근 많이 먹고선, 자, 그래, 그래, 똥 많이 싸라. 그렇지. 자, 이렇게 얘들이 싼 똥들이 다 돈이에요. 야, 야, 너 언제 나왔어, 임마. 들어가. 들어가, 임마. 여기서 여기 넣어가지고. 나가, 임마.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거 얘네, 얘네 똥을 이렇게 먹어주면서. 그래서 저기 한 명 더 똥 싼다. 똥 싸면 이제 이렇게 먹어주고, 그렇죠. 이렇게 먹어주면 벌써 이십 개가 모였죠. 이 이십 개를 이제 이쪽에다 갖다 놓으면 지금 시세를 보고서 팔 수 있어요. 아, 지금 이 분홍색이 시세가 오르는 중이네요. 다행히. 이렇게 오를 때 팔면 되게 좋죠. 오를 때 팔 원당 팔 원씩에. 너무 많이 팔면 이제 시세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시세를 잘 봐야 돼요. 이 황금색은 한 개당 이백삼십육 원이야. 와, 이거는 폴라, 이게 뭐, 플로트 마켓은 뭐지? 나중에 봅시다. 네. 자, 이렇게 돈을 사백오십 원 모았죠? 이렇게 되면 여기 또 당근도 좀 먹어주고, 당근, 슬라임 먹이. 자, 저기 분홍색 슬라임들이 좀 몇 마리 더 있으니까 좀 더 데리고 와요. 이 병아리, 병아리들도 나중에 키울 수 있는데, 병아리들도 나중에 키워가지고 쟤네들을 먹이로 쓸 수 있거든요. 야, 일로 들어와. 어디 도망가? 야, 어디 도망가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그렇지. 자, 일로 들어와서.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다른 애들이랑 번식도 됩니다. 번식하면 이제 더 강한 애들이 돼서 똥도 더 시원시원하게 싸니까 그때는 돈이 더, 돈을 더 벌 수도 있겠죠? 자, 이거, 이거. 저 똥도 먹어주고, 한번 들어가고. 너도 일단 이 안에 들어가 있어라. 병아리도 한 마리도. 좋았어. 아, 그 다음에 요건 안 먹나? 얘네들? 이건 안 먹었던가? 이게 다 애들이 좋아하는 먹이가 있어요. 자, 이렇게 먹어주고. 똥, 똥 싼 거 더 없니? 지금 이렇게 똥 싼 것들은 나중에 또 자동으로 수거할 수 있는 시스템도 만들 수가 있어요. 이쪽에다 농장을 하나 더 만들까요? 이쪽에 농장 하나 더 만듭시다. 코랄 하나 더 만들면 농장 하나 더 만들었죠? 이제 저런 싸구려 애들 말고 좀 더 강한 애들을 강한 애들은 이제 데리러 갑시다. 네. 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런 슬라임들. 요, 요게 이제 잘 보시면 이제 서로를 잡아먹으면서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거. 이제 쟤네들이 서로 융합된다는 걸 볼 수 있죠? 융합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니요, 이런 애들은 이제 먹을 수가 없어요. 먹을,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바로 데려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파란 애들을 데리고 가서 우리, 우리 슬라임들이랑 번식시켜야죠. 아, 이거 터, 터지니까 조심합니다. 터지니까 조심해요. 이런, 이런 분홍색 쓰레기 슬라임은 버리고, 네, 이제 파란색, 파란색. 어, 그리고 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들도 데리고 가고, 고양이들 데리고 가고. 좋아. 당근은 버려. 당근 버리고. 야, 똥 좀 가져갈게. 아유, 아유, 미안. 야, 똥 좀 가져가자. 비켜와봐. 똥 가져가게. 먼 게, 먼 게 아닙니다. 먼 게 아니에요. 먼 게 아닙니다. 자, 이런, 이런 똥 같은 것도 뭐 얼마 안 되지만 그 티끌모아 태산 아니겠습니까? 지금 없을 때니까. 지금 돈이 별로 없으니까 이런 거 해놓고. 야, 파란색 슬라임들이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이 물도 나중에 이용할 때가 있어요. 아, 닭도 좀 데려가면 좋은데 이 닭을 먹이로 삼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수탉과 암탉을 데리고 가가지고 번식시킨 다음에 병아리를 낳게 해서 그걸 먹이는 것도 또 좋은 먹이죠. 먹이 또 육식인 애들도 있어요. 네, 잘못 교배하면 시커먼 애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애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시커먼 애들이 막 애들 다 죽이거든요. 어, 이거 파란색 슬라임 좋아. 그렇지. 야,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요것도, 요것도. 애들이 못 먹게. 분홍색 애들은 애들이 탐욕스럽거든요. 분홍색 애들이 웬만하면 다른 애들이랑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조합하지 못하게 우리가 미리미리 먹어야 돼. 지금 저 안 그러면 이제 분홍색 애들이, 야, 너 비켜. 야, 저리 가. 분홍색 애들이 애들이 다 먹습니다. 다 먹어요. 파란색 애들, 야, 파란색 애들 내놔. 내놔, 내놔, 어, 내놔, 내놔. 파란색 애들 이렇게 다 잘 데려가요. 그리고 여기 대왕 슬라임이 하나 있는데 얘한테 뭘 먹이면은 엄청 커져가지고 나중에 얘가 열쇠도 주거든요. 얘 뭐 주는 거더라? 얘, 얘가 닭 주는 거던가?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뭐냐 저거? Treasure pod. 이건 보물상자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여는 거냐 이건? 어, 저거 어떻게 여는 거지? 좋아. 그렇지, 좋았어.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터트려주고. 그렇지, 이런 거 터트려주면 아주 좋죠. 대박. 아, 야, 비켜, 비켜. 야, 먹지마. 야, 걔, 걔 잡아먹지마. 들어와. 어, 들어오고 돈도 먹어주고. 좋아. 자, 이제 가서 농장에다 좀 뿌려놓을까요?
자, 농장. 아, 집, 집 구역 뒤쪽에 연구실 어떻게 하면은 저기 뒤에 먹을, 먹을 수 있다고요? 알았습니다. 얘네 조심해야 돼. 얘네 약간 공격, 공격적이거든요? 공격적이기 때문에 얘는 내비두고. 자, 교배시킵시다. 아, 맞다, 맞다. 똥 먹는 거지. 자아 먹는 게 아니라 똥을 먹는 거기 때문에. 아, 얘들 밤에만 잡을 수 있는 애들. 얘네 중요해. 얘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근데 얘네 동굴에다가 키워야 되는데? 야야야야, 먹지마, 먹지마, 임마. 자, 얘네, 얘네도 중요해요. 그렇지, 이거 먹어주고. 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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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커졌다. 아, 얘 커졌어, 커졌어. 아, 얘 커졌어. 아, 얘 커져가지고 얘 안 돼. 얘 집에까지 가져갈 수 있을까? 이거 집에 가져가야 되는데. 잠깐만. 어, 아저씨랑 같이 좋은 데 가자. 일로 와. 아저씨랑 같이 집에 가자, 우리 집에. 그렇지. 가만히 있어. 얘네들은 밖에서 키울 수 없어요. 얘는 낮이 되면 죽는 애들이거든요. 얘네는 동굴로 데리고 와야 됩니다. 동굴. 동굴에다가 우리 집을 하나 만들죠. 자, 이거는 이제 가져가자. 동굴이 어느 쪽으로 가더라, 이거? 동굴이 일로 가던가? 아, 여기 어디로 가는 건데? 야, 얘, 얘 다행히 투명해서 다행이다. 야, 동굴 어딨지? 아, 큰일 났다, 지금. 동굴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 아, 저쪽이 안 되고. 아, 야, 너 잠깐만 여기, 여기 있어 봐봐. 너 거기 있어. 아저씨가 좀 이따 데리러 올게. 잠깐만, 동굴 어디로 가는 거지? 이쪽인가? 아, 저쪽이 저쪽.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노노노노노. 가만히 있어. 그렇지. 그렇지. 가만히 있어. 저기 있다, 동굴. 여기 뭐야? 아, 여기 아직 못 들어가는구나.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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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아, 이게 천칠백구십오 원 주고 사야 돼, 동굴 섹션을. 아, 맞다. 얘네들 일단, 얘네들 일단 버려. 얘네 이제 버려. 어쩔 수 없어. 얘네 이제 다 죽는 거예요. 얘네 어쩔 수 없어. 다 죽어. 자, 그 다음에 여기 파랭이랑, 파랭이랑 회색이, 냥이, 냥라임, 냥라임과 파랑이를 이제 교배시킬 건데요. 얘네가 이제 먹이를, 먹이를 먹어야지 교배를 할 수 있습니다. 얘네 그러니까 먹이가, 에, 아, 뭐야, 아씨, 뭐야, 너 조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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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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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거, 이거, 어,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버려야 돼, 이거. 오씨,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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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큰일 났다, 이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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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물로 던져, 물로 던져. 어디가, 어디 갔어? 야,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씨, 버려, 버려, 버려. 저 이놈이 이제 다른 슬라임들 다 잡아먹거든요. 됐다. 어, 물에 떨어졌어요. 오, 큰일 날 뻔했네. 어, 저 타르 조심해야 돼, 타르. 어, 타르 조심, 타르 조심. 어, 야, 야, 타르, 타르 또 있어? 어딨지? 일로 들어가 봐. 들어가 있어. 저 타르놈이 지금 다른 슬라임들을 잡아먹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어, 얘네 똥 많이 싸놨네. 아주 좋아. 똥 많이 싸놨구나. 이렇게. 자, 닭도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여기다 좀 잡아놓자. 아, 얘네가 뭘 먹어야지 합쳐지지? 아, 세 마리 이상 섞이면 맞아, 타르 되지. 세 마리 이상 섞이면 타르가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얘네들이 그러니까 요걸 먹든가? 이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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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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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얘네 똥 주면 안 돼. 얘네 똥 주면 안 되는데 큰일 날 뻔했네. 야, 저, 쟤 버려. 쟤 쓸모없는 애야. 쟤는 야, 내려와. 야, 내려와. 아, 저것도 저 위로 갔네 또. 짜증나게. 어, 이거는 이제 팔고요. 쟤네 똥을 싸게 유도해야 돼요, 한 마리가. 그렇기 때문에 쟤네 먹이를 줘야 됩니다, 먹이를. 자, 일단은 자, 너네 언제 여기 나왔니? 얘네 점프를 좀 많이 뛰는 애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농장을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얘네가 펜스를 좀 올려줍시다. 하이 월. 아, 사 원 모자르네, 사 원. 사 원 모자라. 야, 똥 좀 싸와봐. 어, 됐다. 됐어. 이 똥, 똥으로 어, 밥을 줘야지, 쟤네. 쟤네 이거 하이 월을 좀 만들어주고요. 이 펜스를 높여줍니다. 자, 됐어. 섰죠? 봐요. 펜스가 높아졌기 때문에 이제 얘들은 못 빠져나와요. 좀 이따 합치더라도. 안 그러면 이제 얘들이 탑 싸가지고 나올 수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낮기 때문에 이거 봐, 이런 애들 막 들어간단 말이야. 야, 이런 애들, 야, 너 가지마 임마. 저기 들어가서 너 이 자식 어디다가 저러고 타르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지금 먹이를 좀 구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팔천 명의 시청자분들 아래쪽에 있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일단 좀 얘네들이 이렇게 이 분홍색이 얘 똥을 먹으면 이렇게 변신합니다. 이런 변신. 어쨌든 분홍색이랑 합쳐지면 쓰레기가 되기 때문에 분홍색은 신경 쓰지 맙니다. 분홍색은 신경 쓰지 말고 지나가다가 돈도 좀 먹어주고, 우리 돈이 없으니까. 자, 우리 밥. 얘네 밥을 갖고 가야 되는데 밥이 왜 이렇게 없냐? 자, 이제 보이죠? 자, 얘네 밥이 어, 어, 야, 일로 올라왔어. 어휴. 저기도 뭐 있거든요? 저쪽으로 가면. 그래서 여기도 나중에 갈 수 있어요. 저기 대왕 슬라임 보이시나요? 엄청 큰 분홍색 대왕 슬라임? 저기 끝에? 저놈도 지금 나중에 어떻게 할 수 있어. 자, 아니 먹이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맞다. 먹이도 농장 만들어야 되는데. 아, 당근 심고 이랬었어야 되는데 내가 깜빡했네. 당근 같은 거 좀 주워 가야 되는데 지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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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과일, 저 과일 안 먹나? 야, 얘네 좀 잡아가자. 얘 잡아가고. 야, 넌 비켜. 비키고. 자, 여기 과일 많이 가져갑시다. 과일. 여기 과일 가득 있죠? 오케이. 좋아, 좋아. 과일 가득 먹어주고.
이거 비싸 보인다. 이거 비싸니까 이거 가져가고. 닭도 좀 키워야죠. 좀 이따가. 닭 키워야지. 오, 여기 난리 났네 아주. 이 분홍이들이 아주. 당근이 필요한데 당근. 당근 좀 가져가야 되는데 당근을, 당근이 없네. 어, 분홍이랑 섞으면 무조건 잡식되기 때문에 분홍이랑 안 섞이게 조심해야 돼. 분홍색을 아예 다 갖다 버려야겠어. 아, 파랑이는 야채, 고양이는 닭 먹어요? 아, 그렇구나. 고양이는 닭 먹는구나. 아, 닭, 닭, 닭 좋아. 아, 닭 갖고 올걸. 아, 분홍색 나중에 중요해져요? 아, 그래요? 자, 자, 과일 먹자. 아, 얘네는 고기, 고기 먹는다고 써져 있고요. 고기, 요 닭. 야, 좋아. 자, 닭, 닭 좀 이따가. 닭, 야, 닭. 닭 먹자. 자, 닭 먹자. 야, 닭, 그, 닭 먹는다. 닭 먹자. 야야야야야야야, 어디, 어디, 어딜 들어가, 이 자식아. 어딜 들어가, 임마, 이 자식이. 이게 어디서 이게, 이게 큰일 날라고, 이게 이 자식이. 이게 저리가, 임마야. 저기서 지금, 잡종이 지금 절로 들어가려고. 야야야야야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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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니들 어디서 이 자식들이 이거, 이거 잡종이 여기 들어가려고 그래. 니들 여기 들어가 있어. 어, 야, 저거, 저거 위험해. 저놈, 저놈 위험해. 야, 너 저리 가. 야, 너 저리 가, 임마. 저리 가. 멀리, 멀리. 그래. 바다 멀리. 됐어요. 자, 됐습니다. 아, 드디어 하나 생겼구만. 자, 과일 먹자, 얘들아. 자, 과일 먹자. 자, 과일, 과일, 과일 먹고 똥 싸서 번식하자. 자, 똥 싸서 번식하자. 이 과일은 안 먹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얘들. 아, 얘네들 미치겠네, 얘네들. 아, 진짜. 아, 분홍색들이 자꾸 저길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요. 아, 이놈 자식들 저거 어떡하지, 저거? 아, 좀 높여줘야겠는데, 펜스를. 아예 나올 생각을 못하게. 지금 수용소가 너무 짜, 작아. 야야, 저 분홍색 한 마리 들어갔다. 저 잡종이 저거. 야, 잡종이 일로 와. 야야, 어디 <laughs> 자꾸 잡종이 들어가려고 그래, 이놈들아. 아, 나 미치겠네. 이거 펜스를 좀 올려줘야 되는데. 펜스 삼백오십 원이야. 네, 농장에서 키우지 말까요? 아, 안 그러면 얘들이 계속 쳐들어와요. 분홍색 애들이. 멀리 던져버리고 와- 올까? 멀리 던져. 던져버리고. 자, 저쪽 가서 니들끼리 살아. 그래. 자, 과일, 과일. 아, 이거 말고 좀 당근이 필요한데 당근이 왜 이렇게 없냐? 아, 당근 나, 난다, 난다. 당근이 여기서 좀 이따 날 거예요. 당근 하루 지나면 날 겁니다.
아, 닭이 좀 필요한데? 아, 얘네들 어디서 이렇게 뛰? 야, 어디서 이렇게 기어 나오는 거야, 얘들. 아, 아, 미치겠네. 지들끼리 담 싸가지고 이놈들 봐라, 이거. 이놈들 역시, 역시 잡종이 머리가 제일 좋다더니만. 어, 야, 이게 잡종들이 머리가 좋-, <laughs> 머리가 좋아, 이거. 어, 이 자식들. 야, 야, 니네. 야, 니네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들어와 있어, 니들. 다 들어와 있어. 어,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 돈 벌어야 되는데. 쟤네들이 과일 안 먹으니까 닭을 잡아갖고 와야겠구나. 닭을 잡아와서 쟤네들 좀 똥 싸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어, 닭, 닭 여기 있다. 좋아, 닭 한 마리. 자, 닭 한 마리 들어갑니다. 닭 한 마리. 그렇지, 먹고. 자, 넌, 넌 언제 나왔니? 들어가자, 일로와. 그렇지. 들어가자. 와, 저, 와, 저것도 쟤네들 저렇게 나오네. 됐어, 또 커졌죠? 어, 이걸 어떻게 막아줘야 돼? 와, 완전 위를 막아줘야 돼. 완전 위를 막으려면 에어네트, 에어네트가 필요해. 사백이십오 원. 이거 하면 아예 위에를 막아버리는 걸걸요? 아예 못 나오게. 이러다가는 얘네들이 자꾸 탈출할 것 같아서 좀, 어, 과일이 지금, 과일을 안 먹어, 쟤네들이 지금. 버섯 빠지고. 여기다 가든도 하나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백오십 원. 네, 교배종이랑 좀 분리해야겠어요. 아, 일단 좀 돈이 필요한데. 아, 분홍색 똥이 중요해진다고요? 아, 지금 시세가 굉장히, 지금 이거만, 이거만 나오면 이거 거의 시세가 십오 원인데. 대박이야, 대박. 오, 얘는, 아, 얘 죽는다, 얘 좀 있으면. 얘는 좀 있으면 죽는다. 자, 낮이 됐으니까 아마 가면 뭐가 있을 거예요. 아, 분홍색 똥 초반에는 아무 쓸모 없죠. 나중에 잡으면 되니까 뭐. 됐어, 이거 다 버리고. 당근. 아, 당근 좀 주세요. 아, 당근이 왜 이렇게 없어? 아, 당근 여기 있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 당근. 당근 좋아요. 어, 당근 좋아. 좋아, 당근으로 이제 드디어 돈 좀 벌겠구만. 자, 아이고, 병아리 비켜봐. 분홍색 똥도 좀 몇 개 가져가자. 가져가고, 넌, 넌 여기 나오고. 자, 닭도 좀 잡아갔으면 좋겠는데. 닭을 좀 잡아갈 데가 없나? 네. 닭, 닭이다. 저 위에 닭 있다. 아, 닭 누가 먹었어? 야, 와, 쟤 잡아먹는 거 봤어요? 와, 제가 닭 잡아먹는 거 봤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닭 잡아먹는 거 봤어요?
자, 당근 더 없나? 당근이나 닭. 닭이 여기 좀 있을 텐데. 아, 그 닭, 닭 있다. 닭, 닭. 자, 야, 아, 좀 병아리 좀 비켜봐. 닭. 아, 닭도 누가 먹었어 또. 아, 닭을 누가 자꾸 잡아먹니? 아, 이거 회색 보석 먹고 싶다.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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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닭. 닭이 이런 데서 리젠이 잘 되는데. 닭이 하, 이 슬라임들이 하도 난리를 펴가지고 닭을 먹을 수가 없네. 어, 닭을 좀 키워야겠어요. 수탉이랑 암탉을. 자, 갑시다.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아, 당근 농장을 만들어야겠어. 이게 돈이 없어, 지금. 돈이 없어서. 아, 분홍색 애들도 좀 필요하긴 하다, 지금. 아, 이거 분홍색이 시세가 너무 떨어졌어. 자, 백구십 원. 자, 얘들아. 아, 뭐야. 뭐야. 뭐였지? 어. 당근 먹을 사람. 당근 먹니, 니들? 그렇지, 똥 싸. 어, 똥 싼다. 아, 나이스, 똥 쌌다. 아, 야, 비싼, 비싼 똥 good. 비싼, 아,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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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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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니까 조심, 터지니까 조심. 터지니까 조심. 어, 똥 좋아요. 자, 당근 먹자. 아, 아, 맞다. 집에서 한숨 자면 리젠 되지? 야, 너네 또 언제 나왔니? 일로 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기다려. 아, 나 미치겠네, 지금. 아, 쟤네, 아, 쟤네. 아, 쟤네 지금 과일 다 버려놓자. 과일 다 버려놓고. 네. 자, 너 일로 와. 일로 와. 들어가자. 일로 와. 들어가자. 조심조심. 됐어. 나오지 말고 그대로 있어. 자, 그대로. 당근 먹을 사람. 자, 당근. 그렇지. 당근 먹어. 당근 먹고 똥 싸서. 그래. 합체해. 합체하고. 자, 당근 먹을 사람 또. 또. 그렇지. 큰 애가 먹고. 그렇지. 잘했어. 자, 똥 비싼 거 싸자. 비싼 똥. 자, 당근 먹읍시다. 안 돼. 튀어나오면 안 돼. 튀어나오면 안 돼. 그렇지. 아, 돌을 따로 놔둘 걸 그랬나? 아, 따로 놔둬서, 따로 놔둬도 되긴 하는데. 맞아. 맞아, 맞아. 어차피 똥만 갖다 주면 되잖아. 쟤 저 과일은 안 먹나?
그렇지, 똥 많이 싼다. Good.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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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야, 비싼 똥 좋아요. 아, 진짜 정신없어, 쟤네. <laughs> 진짜 얘네. 자, 똥 싸고 있니? 어, 똥 싸고 있지? 야, 그 안에 똥 많이 있지? 자, 이거는, 이거는 좀 농장 만들어서 해야 돼, 농장. 농장 만들어, 농장. 여기다 농장 만들어. 당근 농장. 이백오십 원. 아, 이백오십 원. 저거 팔면 되겠구만. 자, 똥 수거 갑니다. 자, 똥 수거. 아, 아, 아이씨. 아, 아, 야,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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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우, 씨. 야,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 똥 수거가 안 되네, 이거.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이거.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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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지 말고. 야, 가만히, 가만히 있어. 야, 가만히 있어. 저, 가만히 좀 있어봐, 이놈들아. 아, 나 미치겠네, 이거. 똥 좀 먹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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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저, 저 똥을 좀 먹어야 되는데. 저 농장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농장. 아, 분리시키자. 분리시키자, 얘네들. 얘네들 잠깐만, <laughs> 너무 많아졌어. 얘네들 왜 이렇게 많아졌냐? 아, 큰일 났네. 아, 얘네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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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야, 진정해. 진정해봐봐. 야, 너희 좀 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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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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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뭐야, 이거. 아, 나 죽을 뻔했네, 지금. 아. 들어가. 들어가. 됐어, 됐어. 됐어. 어, 어, 됐다. 비싼 똥. 십오 원짜리죠? 어, 좋았어. 자, 이제 농장을 만듭니다. 이제 당근을 풍족하게 할 수 있겠군요. 자, 당근을 풍족하게. 자, 여기다 농장을 만들고요. 여기다가 이제 당근을 넣으면, 아이고, 뭐야. 됐다. 아, 당근. 자, 당근밭이 이제 완성되죠? 네. 아, 위로만 돼요, 위로. 당근 한, 한숨 자면 이제 생길 거야. 자, 너 여긴 다 키우자. 자, 수탉 한 마리 데리고 와가지고. 자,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이거 하나만, 하나만 먹자, 좀 하나만. 제 회색 좀 데리고 나올게. 자, 이거 먹어주고.
회색. 회색 들어가고. 회색은 여기로 들어가 있어. 아, 맞다. 쟤 닭 먹는다 저러면. 너 여기 잠깐 들어와 있어. 나오고. 일단 어. 아, 닭은 키우는 거 따로 있지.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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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 닭 이따 주워 오면 되니까 너네 일단 먹어. 먹어, 먹어. 그렇지. 닭 먹고 똥 싼 거. 닭 먹고 똥 싼 거. 잠깐만요. 됐어. 아휴. 아, 미치겠네 쟤네 진짜. 얘 폭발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요. 자동 수확기 빨리 달아야겠다. 돈 벌어가지고. 아, 일단 분홍색 애들이 좀 필요한가? 당근 먹고. 그렇지. 잘 먹었어. 똥 쌌다. 저, 저 똥을 이제 받아 먹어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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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니? 야, 어디 갔니? 아우 씨. 아, 미치겠네 얘네 진짜. 들어가. 아, 됐어. 네. 아, 분홍이들 좀 키울게요. 분홍이들. 아, 분홍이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 아, 너 저기 들어가 있어. 이쪽에 분홍이 키우게. 언제 나왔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죽었나? 어. 분홍이로 자금 먼저 만들자. 어, 그래. 분홍이들 자금 먼저 만듭시다. 분홍이들 자금이 좀 필요한 것 같아. 초반부터 좋은 걸로만 해, 하려고 그랬더니 이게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야야야야야야, 임마, 야야야, 야, 과일 내놔, 과일 내놔, 임마. 과일 임마들아 내놔. 야, 니들 어디서 씨, 사람 먹는 과일을. 자, 너희도 야생 말고 우리, 어, 우리 농장으로 오면 니도 많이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자, 우리 농장으로 오세요. 자, 흔히.